내가 여기서 탔고 지금 여긴데 내가 타야 될 게 여기 있어. 다시 다시 다시. 뭐야? 뭐야, 나야.
조민이야?
안녕. 오늘은 안갸또의 허자매를 만나러 갑니다. 첫 번째 서프라이즈라서 굉장히 떨리고 지금 다현 언니가 먼저 아마 가 있는 상황이고 우리 집에서 거의 두 시간이 걸려가지고 지금 이미 늦었어. 얼른 지하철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 이런 거 맨날 찍잖아. 이렇게. 쿠구 쿠구 가볼게 연수야. 쿠구 쿠구. 제가 반대편에 도착했는데
반대편인 거예요. 그래서 아! 이렇게 했더니 어떤 나오시던 친절한 아저씨께서 저 밖으로 나가려 했거든. 했더니 아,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가면 된다고.
그래서 덕분에 지하철을 하나 놓쳐서 십 분 정도 더 늦게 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. 뭔가 편한데 복잡해진 것 같아. 내가. 한국은 그대로인데 약간 시골 살다 보니까 어렵네요. 나도 이제 어디 가서 서울 여자라 말을 못하겠다. 근데 그 지하철을 타기 전에 어, 지금 가는 곳은 안갸또인데 자매가 있거든요. 내가 호주에서 만났던 처음에 동생이랑 친하다가 동생이 한국을 가고 그 다음에 언니랑도 친해졌어. 그래서 내가 원래 친구를 빨리 안 사귀는데 둘 다 친해져가지고 했는데 언니가 또 한국을 갔어. 강원대행 열차? 뭐야? 양주행 강원대? 근데 다음 열차가 회송인데 지하철표에는 회송이라는 곳이 없는데 어떻게 타야 되는 거지? 나는 진짜 시골 사람이 되었나 보다. <gasps> 어떻게 가야 돼? 뭐야? 그냥 가네. 아니 왜 또 강원대역이야? 아니 왜 자꾸 강원대만 오는 거야? 나는 아, 의정부역 타야 되잖아. 아 정말.
하면 철도안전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의정부, 의정부역입니다. 계속해서 수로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우리 할머님이랑 같이 길을 헤매며.
아저씨는 어디 가는데?
저 동두천이요.
어, 그래요.
네. 아, 일 호선 지하철이 너무 힘들다. 내가 여기서 탔고 지금 여긴데 내가 타야 될 게 여기 있어. <laughs> 아, 지금 지하철에 한 정거장 더 왔어. 근데 여기는 한 번 놓치면 너무 오래 걸려서 나 지금 동두천을 두 시간 반 동안 아, 나 이제 나갈래. 아, 화장실 미치겠다. 열 시에 나왔는데. 진짜 이건 여긴 어디 남누구가 이거야. 동두천을 헤매고 있는데 버스 타면은 십오 분이고 걸어가면은 이십 분인데 괜히 또 걸어가다가 헤맬까봐 그냥 아 버스 타고 갔다가 <laughs> 헤맬까봐 그냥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랄까 이거는 한국 경기도 브이로그. 어저께는 왕십리 브이로그. 경기도 지하철 타고 함부로 오는 게 아니구나. 어떻게 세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? 내가 진짜 언니들 몰카하다가 힘이 다 빠진다. 내가 이 언니들 몰카를 엄청나게 공을 들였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지금 현재 호주에 있는 친구들하고도 연락을 좀 하는 상태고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내가 이걸 들키지 않으려고 사람들의 입막음을 다 하고 진짜 엄청나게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가는 것도 힘들어. 아, 처음에 좀 눈물이 날 것 같았거든, 생각하면은. 근데 지금 힘들어서 눈물이 날 것 같아. 지금 셀카봉 설치했고 머리카락이 너무 튀니까 머리도 묶어야겠다. 이 모자는 계속 사용될 예정이에요. 왜냐면은 이 모자로 내 머리카락을 가려야 되거든. 나 채연 언니를 한 삼 년 만에 보는 거고 효연 언니를 한 일 년 만에 보는 건데 원래 둘이를 같이 놀래킬라 했는데 지금 채연 언니가 안 왔다 그래가지고 일단 내가 머리를 묶고 여기 콘서트 문화거리 여기서 묶어도 되나? 머리가 안 보이네. 어. 머리끈 어디 갔어? 아, 이거 너무 힘들다. 세 시간 동안 보는 게 머리를 이렇게 꽉 묶고. 뭘 늦게 오진 않겠지? 어때? 나 같지 않지? <laughs> 너무 티나나? 됐어. 몰라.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서 다현 언니한테 연락을 좀 해봐야겠어. 지금 스파이를 심어놔가지고. 아니, 너무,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다 이렇게 가려가서 좀 의심하잖아? 아니, 여기서 조심해야 돼. 왜냐면은 역전점을 치라 했거든. 근데 안개또가 어디 있을까? 여기서 저 뒤쪽인지 간판이 안 보여. 여기 도대체 어디야? 저기 있다. 뭔가 도대체 너무 계시다 지금. 어떻게 저게 있을 수가 있지? 내가 발견했어. 안 갔다.
지금 엄청 바쁘다고 해서 조금 한가해지면 들어가려고 합니다. 언니! 한국에서 만났어요. 언니, 나, 나 같아요? <laughs> 나 같아요? 무서워요.
들어가. 어, 세원 언니 지금 저기 요리하러 들어갔으니까는 내가 내 자리에 앉아 있어.
아, 나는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하면 이제 손님인 줄 알고 이렇게 인사하면 이제 막
어, 아니야. 이미 요거에서 끝났어.
아, 그치.
어, 여 너야.
<laughs> 이걸 들고 갈 순 없으니까.
어, 이미 요거에서 너야. 내 자리에서 있어.
어.
나랑 같이 있어.
아, 어떡해. 난 이런 거 진짜 못하겠어. 손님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아, 뭐야? 누구야?
저예요.
뭐야, 너?
뭐야, 나야.
정민이야?
응.
너 한국 안 온다며?
아, 언니는 몰래카메라라고 내가.
뭐야? 아까도 얘기했거든, 다현이랑.
어, 어.
그래서 어, 얘 안 온대? 온다 그러고 맨날 안 온대. 좋은가 봐. 막 이랬 진짜?
나 지금 계속 앉아있었는데 언니 안 나와가지고.
어머, 나 진짜 소름
<laughs>
아유, 내 거 내려왔어.
돋았어.
찍어, 찍어. 내가 이거 찍으려고.
어머, 세상에.
언니 딱 하고 있을 때, 야, 빨리 들어와. 지금 등 돌려서 안 보인다.
아! 야, 빨리 나와보라.
아, 그래서 전화했구나.
아, 나와보라, 나와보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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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안녕.
핸드폰에다 현수가 이제 볼 거예요.
네. 아, 현재 안녕.
<laughs> 현수 안녕.
잘하고 있지? 아니, 너무, 너무 예상 밖이야.
뭐하냐?
생각지도 못해가지고, 내 지금. 도와주면 안 돼? 음.
어, 역시 착해 천사야. 도와달라니까 온대?
<laughs> 응.
그럼 한 몇 분 정도 와요? 기다려야 돼요?
여기서 가까워, 집이. 오 분 거리야.
집이 가까워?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뭐야? 정민이야?
나야.
갑자기 왜 왔어?
응?
어떻게 왔어? 안 온다며?
아, 무슨 다 벗겨져.
아, 반응 없다며. 무슨 일이야, 이게.
아, 이거 찍으려고 가져왔는데.
반응 없을 줄 알았는데.
아, 뭐야.
어머, 세상에. 얘네 왜 이래.
아, 눈물 났어, 갑자기.
이상가족 맞나 보다.
어떻게 왔어? 내 말이다.
비행, 비행기 타고 지하철 타고 왔지.
아까 깜짝 놀랐네. 아니, 누나, 아, 미친 여자가 있어. 나도야, 나도. 아, 나는 처음에 야, 현수도 왔어?
혼자 안 왔어. 난 혼자 왔어.
혼자 비행기 타고 왔어요.
나 울어서 개 울었어.
혼, 혼자 왔어?
무서워서.
아니면 누구랑 같이 왔어?
혼자. 혼자 아예 혼자.
오.
이건 무슨 토스트? 앙갸또 토스트야?
현치즈, 현치즈.
와, 근데 이거 오, 잘, 잘 된, 잘 되겠네, 이게.
사장님 오늘 안 계세요? 이러면서 물어봐. 얘가 <laughs> 지금 거기에 시연 언니도 있어요? 계속 물어봐가지고 언니 왜 사장님 있어요?
뭐 둘이 알던 말던 관심 없어.
없대요. 그래서 아 그럼 오늘 안 나와요?
<laughs> 내가 중요해.
이랬는데 뭐 오후에 나온다 해서 언제인지 모르지만 오후에 나온댄다 이러면서.
아니, 왜냐면 언니 약간 털털한 스타일이라서 내가 귀찮아할 걸 알지만 나는 굴하지 않고 계속 물어본 거야.
아, 어, 신기해.
음, 왜냐면 그냥 말하고 오면 재미없잖아. 앞으로는 말하고 오겠지만 지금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다들 노련해.
음, 다시 안 올 거잖아.
왜 안 와? 나 내년에 또 와.
여, 여기로 올 거야.
아, 여긴 아니야. 아, 여기 모자. 내가 이거 다 오면서 다 찍었거든요? 얼마나 힘들게 왔는지.